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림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용서의 능력이라는 제목 이야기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. 미국의 스티븐 맥도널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뉴욕시 경찰이던 맥도널드는 어느 날 거리를 순찰하다가 한 무리의 십 대 청소년을 만납니다. 그들에게 다가가 최근 일어난 자전거 절도 사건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갑자기 열다섯 살이 된 소년 하나가 총을 꺼내 맥도널드 경관의 머리와 목에 방아쇠를 당깁니다. 총격으로 그는 목 아래부터 사지가 마비됩니다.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십팔 개월의 입원 끝에 사지 마비 환자로만 살아남게 됩니다. 사고 당시 그는 결혼 팔 개월 차 새신랑이었고 그의 아내는 임신 육 개월째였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부부는 열다섯 살 소년에게 빼앗긴 자신의 하루하루를, 당신의 내일을 연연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. 그들은 진심으로 소년을 용서하기로 했고 감옥에 면회 가서 소년을 진심으로 용서했다고 말합니다. 맥도날드는 그 사과를 받아주었고 다시는 그와 같은 피해가 나오지 않도록 언젠가 그 소년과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며 좋은 일을 하자고 소년에게 이야기했고 소년은 그의 진심을 받아줍니다. 출소 후 소년들은 오토바이 사고로 결국 세상을 잃어 그 계획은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맥도날드는 지나간 일로 자신을 더 이상 얽매이기 원치 않습니다. 몸이 마비된 것도 불행한데 마비, 마음까지도 마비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후에 내 마음을 찢는 우는 사자를 몰아내라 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책에 다음과 같은 기록을 남깁니다. 내 척추에 박힌 총알보다 더 끔찍한 것은 내 가슴에 피어나는 복수심이었다.
용서는 상황을 넘어서는 용기입니다. 그래서 그 용기를 가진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 말합니다. 예수께서는 일흔 번에 일흔 번이라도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라 하십니다. 용서는 곧 다시 나를 세상에 세우는 힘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양홍석 목사였습니다.